안녕하세요. 대복부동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상주시 남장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 남장동은 경북 팔경 중의 하나인 남장사가 있는 절로 더 유명한 곳이죠. 더불어 상주 대표 브랜드 곶감을 건조하는 덕장이 많기도 합니다. 자연의 싱그러움이 묻어나는 청정지역 상주시 남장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건축한 전통가옥으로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마을길을 접하여 통하며 본채를 중심으로 입구 초입의 창고시설을 지나 마당을 통하여 출입을 하고 있습니다. 담장과 창고 사이 딸린 토지는 텃밭으로 활용하여 채소 등을 가꿀 수 있고 창고 앞은 잔자갈을 깔아 놓아 비가 오면 질척거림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담장과 화단을 따라 길게 펼쳐지는 마당도 잔자갈로 채워 놓았으며 대지의 면적은 백육십사 평입니다. 토지의 형태는 긴 자루형의 부정형입니다. 담장은 블록으로 쌓아서 도로와 경계를 이루고 지붕의 형태는 박공구조의 지붕입니다. 실내는 전통가옥을 개조하여 실내에 욕실을 설치하였으며 거실과 주방을 일체로 하며 좌우로 각각 방과 욕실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겨울철 난방에는 기름 보일러 난방에 마을 상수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벽체는 시멘트 몰탈 위 도배로 마감하였으며 반자까지의 높이는 낮은 편입니다. 실내 욕실 바닥과 벽체 일부는 시멘트 몰탈 위 타일로 마감하였으며 본체의 면적은 약 이십 평 정도입니다. 상주 시내까지의 거리는 승용차 이용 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마을 초입에 버스 승강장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은 무난한 편입니다. 하루 일상 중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싱크대와 수납장의 상태입니다. 본체의 동측 부분 담장 옆에 있는 장독대와 화단 형태의 텃밭의 모습입니다. 담장으로 둘러싸인 하단 부분을 활용하여 고추, 마늘, 파, 상추 등 채소를 가꾸어 수확할 수 있는 텃밭으로 활용하는 부분입니다. 남쪽으로는 산과 북천강이 흐르는 전경을 볼 수 있으며 마당에 감나무 한 그루가 있는 전형적인 가옥으로 자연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당에는 솥단지와 평상을 놓아 쉼터 공간으로 활용하며 뒤안 부분까지 텃밭으로 활용하고 있는 대지와 주택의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남장동에 위치한 대지와 주택 매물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